렌지 부속형 손잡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렌치를 이용하여 양쪽의 렌지 볼트를 왼쪽으로 돌려서 풀어주십시오. 체결 볼트도 완전히 풀어주십시오. 볼트에 와샤를 끼워서 유리홀에 넣고 반대쪽에도 와샤를 끼운 다음 체결구 홀에 맞추어서 조여줍니다. 아래쪽도 위쪽과 같은 방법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드라이브나 전동 드릴로 조여주십시오. 반대편 손잡이를 갖다 대시고 살며시 밀어 넣습니다. 렌치를 이용하여 렌치 볼트를 완전히 조여주시면 손잡이 설치가 끝납니다.